안녕하세요. 미니 마카롱이에요. 제가 오늘 신청방을 올렸었는데, 아니 어제 신청방을 올렸었는데, 밍루님께서 토핑 소개를 해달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한번 토핑 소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건데 고글 스틱들이에요. 좀 짧긴 한데 이렇게 있어요. 이거는 용과 열대과일인데 초점이 잘 안 맞히네요. 키위 이렇게 있고 이것도 있어요. 잠깐만요. 이렇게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거는 무슨 케이크 같은데 여기 안에 토핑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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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토핑들이 있어요. 키위, 딸기, 오렌지 이렇게 있는데 눈, 입으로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스마일 김밥이 <laughs> 될 수도 있고 그냥 이런 거. 그리고 이거는 레몬 토핑, 사과 토핑, 수박 토핑, 하트 데코용 토핑, 감 토핑, 딸기 토핑, 보이시죠? 딸기 토핑, 별 토핑, 고양이 토핑인데 보이는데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게 개구리 토핑인데 초점이 안 맞네. 이거는 자몽 같아요. 근데 좀 색깔이 이상해서. 이건 리본, 라임, 양파, 사과 같고 이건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한 열대과일 같기도 하고 죄송해요. 이것도 하트인데 아까 거랑은 조금 다르죠? 이렇게.
버섯 토핑, 오렌지 토핑, 곰돌이 토핑. 그냥 이거는 잡것들. <laughs> 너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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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 그냥. 이거는 밍루님께서 다 주신 거. 여기 두 개는. 그리고 이거는 채색 안 한 식빵 토핑. 좀 이상하죠? 이거는 베이컨이나 삼겹살. 끌까요? 너무 어둡죠? 이거는 글루건심 스폰지. 이것도 있는데 유리잔 같은 거고, 이쑤시개. 이거는 민니네 미니어처 미미네 님 이거 출처고요. 세제. 이거는 수세미. 이거는 피자예요. 피자인데 조금 이상해요. 작품 소개 같은 게. 아이스크림 토핑, 마카롱 토핑. 그리고 이거는 그릇들인데 이런 거는 그냥 빼겠습니다. 이렇게 그릇. 이거는 면발 토핑인데 점토가 모데나라서 모데나인 거 이렇게 돼요. 굳어서 좀 이게 가래떡 토핑. 이거는 블루베리, 라즈베리, 초코볼 이런 거. 그리고 이게 버섯인데 무슨 버섯인지 까먹었어요. 이거는 그냥 이상한 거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바구니, 이거는 꼭 버섯 몰드, 피망 몰드, 양파 몰드, 마늘 몰드, 당근 몰드, 이건 뭐 호박 몰드? 옆에 있는 건 초콜릿이고요. 이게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. 그리고 이거 두 개. 이거는 고칼 토핑들. 수박 토핑, 감 토핑, 아까 그거 용과 토핑, 사과 토핑, 키위 토핑, 자몽 토핑. 비었어요. 왜냐면 이렇게 조금만 해도 잘 열리거든요. 그래가지고. 그리고 이것들은 다 수제. 이거는 버터편제 만든 거. 이거는 체코 쿠키 토핑, 마시멜로 토핑, 홍고추 토핑, 고구마나 아몬드 토핑. 아몬드 토핑 하려고 했는데 고구마로 <laughs> 되어버렸어요. 이건 천자무로 만든 오렌지 토핑인데 좀 이상해요. 이거는 뜯어 쓰는 고기 토핑, 천사염토고요. 이렇게 써요. 그리고 이것들도 토핑인데 다 고퀄 토핑이에요. 자주 쓰거든요. 받은 것들이나 뭐 제 거, 아니면 뭐 산 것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거 꼭 소개해드릴게요. 그리고 이건데 다이소에서 1,000원으로 판매하고 있고요. 이거는 뭐 햄 토핑? 이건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토핑. 이거는 연두콩, 그거 연두콩인가? 어쨌든 그거 만들다가 남은 거 그냥 미룬 거고, 이거는 잘 열려서 테이프로 고정돼 있어요. 이거는 그냥 데코용 민트 초코 이렇게 있고 초콜릿이에요. 가짜. 그리고 이건데 이 이름이 있어가지고 김밥 토핑 이렇게 이게 잘 빠져요. 좀 안 좋아요. 그냥 김밥 토핑이고 천사점토고요. 뭐 이것도 있는데 이거는 별로. 햄 토핑인데 다 넘어가요 이게. 생크림 아이스크림, 구슬 아이스크림, 황도 토핑, 청고추인데 다 넘어가요 이게. 뭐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끝낼게요. 바이바이. 구독해주세요.